안녕하세요. 박정순의 분재 야생화 교실. 오늘은 이거는 야생화 그 줄무늬 무릇인데 얘가 이렇게 다 키우다 보니까 다른 나무에 비해서 올해 이렇게 더웠는데도 얘는 멀쩡해요. 이렇게 꽉 찼는데도 멀쩡하고, 이거 너무 빡빡해서 제가 이거를 놓으려고요. 놓, 놓, 이제 늘리는데 이게 별거 아닌데 이거 사람들이 진짜 그렇게, 그리고 소재가 뭐 비싸지도 않고, 근데 이게 엄청나게 잘 자라고 예뻐요. 그리고 모양이 하나도 안 변하고 이제, 이제 효자 효자 효녀. 이렇게 빡빡하니까 화분이 터질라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늘려주려고요. 여기다가요. 얘가 그렇게 물을 좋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낮은 화분 할 때는 뒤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? 뒤에다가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다음에 음, 배수가 잘 되는 화진씨 제오라이트 몇 개만 줘봐. 제오라이트. 화진씨 제오라이트 몇 개만. 얘가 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제오라이트. 이거 일일이 다 뜯어서 넣어놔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해야 되고, 저는 여기다 제오라이트를 밑에다 좀 깝니다. 이게 산소 공급원이에요. 산소 공급원. 이거는 음, 나중에 뜯어서 다시 분갈이 할 때 다시 쓸 수 있습니다. 이 씻어서 그냥 쓰세요. 그래도 이거는 물을 주면은 빡빡빡빡빡 산소가 올라와요. 그래가지고 동생사예요. 동생사. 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얘가 이렇게 빡빡한 거 적당히 털어내시고, 산성화된 흙이죠. 흙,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무섭게 잘 자라요.
되게 제가 이게 새삼 좋아하게 됐는데 <laughs> 끈질기고 이렇게 잘 자란 애들은 이것도 꽃도 피워주면 또 예뻐요. 잎이 이렇게 그 오늘 같은 더위에 하나도 안 타고 잎이 하나도 안 타고 이렇게 뻑뻑한데도 잘 자라주고 있어요. 너무 그러니까 이렇게 빡빡하니까 잎도 또 짧아요, 이게. 그렇지 않으면 잎이 훨씬 더 커요, 이보다. 근데 이게 빡빡하니까. 그러니까 나무들을 뭐 크게 키우고 작게 키우고 그거는 자기 나름대로 어떤 그거를 그러니까 노하우라 그러죠. 나름대로 이게 노하우가 조금은 필요해요. 이렇게 되면 또 순식간에 또 얘가 차요. 일 년 만에 팍 차버리지. 일 년 안 돼도 아마 내년 봄 되면은 옆에서 새끼가 또 늘어, 늘어나가지고 팍 찹니다. 아주 이게 아주 줄무늬 무릇. 이게 자주색으로 꽃, 꽃만 싹 올라와요. 봄 되면은요. 그때 너무 예뻐요. 그런데 얘가 이렇게 잘 자라더라 이거예요. 이렇게 빡빡한데도 하나도 안 상하고 죽지도 않고 요렇게 새끼가 또 옆으로 나오고 있어요. 새끼가 치니까 내년에 다시 빡빡해지죠. 그러면 또 그때 이제 조금 큰 데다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좀 뽑아내고 새끼 좀 떼어내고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니, 이것도 좀 너무 센가 좀 떼어내줄게. 얘네들 또 커야 되니까. 일일이 떼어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떼어내면 음, 완성도가 좀 떨어져요. 그래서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일이 다 떼어내지 마시고 그냥, 그냥 그대로 그냥 심으시면 내년에 또 빡빡해져요. 저는 이것도 이만큼 떼어냈어요.
아까처럼 예쁘게 또 이제 늘어나요. 그래서 네, 너무 고운 흙을 쓰지 않는다는 거. 이렇게 논아 심어서 이거는 이제 좀 포트에다 늘려야죠. 줄무늬 무릇 이렇게 빡빡하게 심어놓고 꽃 예쁘게 피면 얼마나 보기가 좋은데요. 이렇게 이렇게 싼 소, 이게 비싼 소재가 아니니까 이렇게 즐겨보셔도 얘가 굉장히 효녀예요. 효녀. 꽃이 피워주니까 여자로 치지 효녀예요. 예쁘고 또 잘 자라고 잘 견디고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이 줄무늬 무릇 한번 즐겨보세요. 수고하셨어요.